자, 이번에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려고 해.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정의가 중요하거든. 삼각형의 요소는 밑변과 높이가 있다. 밑변이라는 건 뭐냐? 밑에 있는 변이 아니다. 기준이 되는 한 변을 의미를 해. 그리고 높이는 뭐냐? 밑변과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밑변의 수직으로 그은 선분의 길이다. 한번 봐봐. 여기를 기준으로 잡은 거야. 자, 이건 밑변이라고 얘기를 했지. 기준이 되는 변이 밑변이야. 자, 그러면은 높이는 뭐냐? 밑변과 마주보는 꼭지점 하나밖에 없지? 자, 여기에서 밑변의 수직으로 직각이라는 뜻이고 그은 선분의 길이, 이거를 높이라고 한다 라는 얘기야. 자, 여기가 밑변이면은 여기가 높이지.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볼까? 여기가 밑변이야. 그러면 여기서 마주보는 꼭지점은 요 위에 있는 이 꼭지점일 것이고 수직으로, 즉 직각으로 내렸을 때 이 길이를 높이라고 한다. 만약에 이런 둔각 삼각형의 경우는 이렇게 돼 있지? 여기가 밑변이잖아. 밑변과 마주보는 꼭지점 조금 벗어나 있긴 하지만 얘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 꼭지점에서 어떻게 내린다? 수직으로 내린다. 그럼 이렇게 내리면 안 되겠지. 수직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서 이거의 길이, 이 선분의 길이를 높이라고 부른다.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볼까? 여기를 기준으로 잡은 거야. 기준이 되는 변을 밑변. 그러면은 높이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직으로 내린 이 선이 높이가 되겠지. 그치? 또 여기를 만약에 기준으로 잡은 거야. 여기가 밑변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린 수직으로 내린 이 선분이 높이가 된다. 기준을 어디에다 두느냐에 따라서 밑변과 높이가 달라진다 라는 거를 알아두면 좋겠어. 자, 그러면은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자, 먼저 첫 번째, 삼각형 두 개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어. 자, 여기 삼각형이 하나 나와 있는데 똑같이 생긴 녀석을 위아래를 뒤집어서 붙인 거야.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지. 어디서 많이 봤는데? 바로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행사변형이 돼버렸어. 자, 평행사변형의 절반만큼을 우리가 구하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할 수 있는가? 자, 한 변, 여기 밑변이지. 그치? 평행사변형으로 치면 여기 밑변. 그 다음에 여기는 어때? 요 선. 여기는 높이인 거잖아. 그치? 밑변 곱하기 높이, 이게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었어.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밑변은 삼각형의 밑변이랑 똑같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높이는 이 삼각형의 높이랑 똑같아. 이게 이제 이 삼각형의 높이인 거니까. 그런데 보면은 우리가 지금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서 어떻게 해줘야 돼? 반만 우리가 취해야 되잖아. 그래서 나누기 2, 두 조각으로 나눠서 한 조각만 우리가 구해야지 우리가 원래 구하려던 삼각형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라는 공식이 여기에서 나오게 되는 거야. 중요하니까 좀 잘 알아두면 좋겠어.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삼각형을 잘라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자. 높이가 있지? 높이의 딱 절반, 딱 절반으로 잘라. 그런 다음에 얘를 밑으로 이렇게 옮기는 거야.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되거든. 자, 한번 볼까? 이것도 역시 평행사변형이 돼버렸네. 그치? 어때? 밑변은 원래 삼각형의 밑변이랑 똑같지? 높이는 어때? 원래 높이에서 절반으로 나눈 거니까 나누기 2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래서 똑같은 공식이야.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꼭 해줘라 라는 얘기야. 사각형 종류는 주로 가로 곱하기 세로 끝. 삼각형은 거기에다가 나누기 2. 그거를 좀 구분을 하면 좋겠어. 자, 그럼 한번 연습을 해볼까? 이런 삼각형이 있다고 쳐보자. 밑변이 4cm, 높이가 3cm. 자, 넓이 어떻게 구하지? 그대로 적용을 하면 돼. 밑변 4, 높이 곱하기 3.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뭘 한다? 나누기 2를 꼭 해줘라. 그러면은 4, 3, 12, 다시 2로 나누니까 6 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자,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의 포인트는 요거 나누기 2를 마지막에 해준다 라는 거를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어.